안녕하세요. EnjoyWhisky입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제품에 의해서 증류소에서 살 수 있는 다른 위스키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뱅크 증류소에서 롱로우 스프링뱅크 킬커란 hazel bourbon 네 가지 종류로 팔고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실험적인 제품입니다. 그 도수는 오십구 점 칠 도고 십일 년 숙성된 제품이고요. 십일 년도 유월 이십팔 일 날에 숙성 시작돼가지고 이십이 년 칠월 십구 일 날에 bottling된 제품입니다. 그리고 fresh bourbon cask first fill 버번에다가 숙성을 시켜가지고 되게 화사하고 이런 맛이 되게 많이 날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요. 이것도 hand fill이랑 똑같게 보시면은 적혀 있는데 저는 이제 구매자를 밑에 적을 수 있거든요. 저는 제 채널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되게 실험적인 제품인 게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매일 증류소를 방문하면 한 개씩 살 수 있지만 유일하게 이 Duty Paid Sample이라는 이 제품은 주마다, 그리고 제품이 떨어지면 아예 구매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이거는 그 만약에 캠벨타운에 방문하셨으면은 주마다 한 개씩 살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희소성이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십일 년 숙성까지는 육십 파운드고요. 그 다음부터는 가격이 달라지고 이십 년 숙성 이상인 제품부터는 이백오십 파운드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희귀한 제품은 구하기 되게 어렵고, 저도 갔을 때 봤지만 스프링뱅크 제품 두 제품, 롱로우 제품 두 제품 막 되게 조그만하게밖에 없어가지고 아쉬웠습니다. 저도 십일 년 스프링뱅크 fresh bourbon 제품을 그래서 구하게 됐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점이 하나 있으면은 목걸이 같은 게 하나가 차져 있는 위스키입니다. 와, 코르크를 nosing했을 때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굉장히 확 나가지고 꿀 같은 바닐라 느낌도 나는데 이게 버번캐 특유의 느낌도 나는데 되게 컴플렉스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됩니다. 뭔가 기대가 돼서 그런지 전에 시음했던 위스키랑 다르게 굉장히 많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nosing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알코올 치는 느낌이 전혀 안 나고요. 도수가 오히려 오십구 점 칠 도인데 핸드 필 제품보다 도수도 오 도 정도 높지만 알코올 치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되게 화려한 꽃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달달한 느낌도 나고 바닐라 향, 꿀 같은 향 되게 많이 납니다. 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스프링뱅크 십이 씨에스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완전 스프링뱅크 완전 full bourbon cask 위스키랑 느낌이 똑같은데요. 오, 오, 이거 정말 괜찮습니다. 저는 이거 육십 파운드 주고 샀는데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구만 육천 원? 구만 원, 십만 원 언더로 살 수 있는 위스키인데, 아, 그 저는 이거 굉장히 추천해 드릴 것 같습니다. 이거 주당 한 개씩 살 수 있어가지고 구하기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그래도 만약에 증류소에 오시면은 꼭 구하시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라인업이 이제 연도에 따라서 가격도 다르고 그 증류소는 가격이 차이가 없지만 정말 쉐리를 좋아한다 그랬을 때 sherry cask에 숙성된 게 나와 있으면은 그것도 완전 정말 큰 행운일 것 같고, 저는 이 fresh bourbon cask 이거 정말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가격, 저는 개인적으로 가격 대비 이거 정말 괜찮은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오, 정말 맛있는데요? 음. 스프링뱅크의 특유의 약한 피트랑, 아, 약한 smoky함이 살짝 있지만 이 smoky함을 되게 무시하는 피니시도 되게 길고 되게 화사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저 이거 요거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이 라인업 주마다 한 개씩 구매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 캠벨타운 오시게 되시면은 정말 이거는 진짜 완전 강추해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오시면은 다음에 또 오게 되면은 이 핸드 필 제품 절대 안 사고 요런 제품에서 정말 괜찮게 숙성되어 있는 cask가 뭔지부터 시작해서 다 결정해서 사보도록 하고 싶습니다. 정말 그만큼 마실 때 전혀 후회가 안, 안 되고요. 되게 쭉쭉 잘 들어가고 저 요렇게 맛있게 마신 위스키 최근에 마신 것 중에서 되게 흔치 않은데 가격 대비 현지에서 마시기에도 되게 가격도 되게 나쁘지 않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정말 맛있는 버번 cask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제가 뭔가 리뷰할 때 굉장히 신난 적은 거의 없는데 이거는 마시면서 미소가 완전 쫙쫙 생길 정도로 정말 맛있습니다. 음. 와, 알코올 도수까지 끝내줍니다. 진짜 캠벨타운 놀러 오시거나 스코틀랜드 오시면은 스프링뱅크 좋아하시면은 캠벨타운 오셔가지고 증류소 가셔서 꼭 보시면은 요 라인업이 있습니다. 이 라인업 duty free sample이라고 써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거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연도별로 가격이 다른데 십일 년 이하까지는 무조건 육십 파운드거든요. 그러면은 최대한 오래 숙성된 제품도 괜찮고 조금 덜 숙성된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칠 년 숙성된 롱로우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사갔거든요. 예, 그리고 바에서 같이 마셨던 그 캠벨타운 현지에서 사시는 십몇 년 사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말하길 요 라인업이 정말 맛있다고 했는데 제가 마셔본 결과 이 라인업 정말 미쳤습니다. 예. 이 목에 예, 캠벨타운 몰츠라고 걸려있는 이 스프링뱅크 위스키 꼭 구하실 수 있으면 구하시면은 정말 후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